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의 이충훈입니다. 오늘은 2020년 2월 24일, 음력으로는 2월 1일이네요. 2월 1일. 2월 음력 2월이란 다른 말로 뭐냐면 영동달 또는 영등달, 영동달 내지 영등달은 하늘에서 그 귀신의 세계에서 뭐 귀신이 지구로 우리 인간 세계에 내려와서 인간을 여러 가지 시험에 들게 하는 그런 달이라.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지난 제가 우수날 우수와 영동달, 영등달에 대해서 설명하는 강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를 하시고, 아무튼 2월은 혹독한 시련의 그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음력 2월은. 근데 마침 또 우리가 코로나 19 관련해 가지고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그건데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 제가 배워진 영어 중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Knowledge without the love, 또는 love without the knowledge. 즉 뭐냐? 사랑이 없는 지식과 지식이 없는 사랑은 두 개 다 파멸을 이끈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옛날에 보면 우리 흑사병이란 도졌잖아요. 그 당시에 흑사병 도질 때 특별히 치료의 방법이 없다 보니까 다 교회로 모여들어라 해가지고 교회에 모여들었지만 결국은 그 전염병으로 교회에 들은 사람 다 죽었잖아요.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 앞에 다 모여들었는데 치료한다고 했는데, 그래 모이면 전염병이 든데도 불구하고 모이지 말았어야 되는데 모였기 때문에 그것이 뭐냐? 사랑이 없는 지식이었죠. 이제 지식이 없는 사랑, love without the knowledge. 지식이 없는 사랑이었죠. 어떤 특정한 종파, 특정한 종교를 비난할 것은 아니지만 이와 같이 요즘같이 위험한 시기에서는 누구의 종교든 귀중하지만 좀 지식이 가미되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knowledge without love, 사랑이 없는 지식, 즉 사랑이 없는 지식으로 인해 가지고 인간의 파멸을 이끄는 것이 바로 뭐냐 하면 바로 핵이죠. 핵은 커다란 지식에 가미돼서 나온 거지만 이와 같이 러브, 사람에 대한 사랑이 없이 그저 지식만 있기 때문에 파멸일 거죠.
오늘은 이와 같이 뭐 거대한 얘기하는 것보다 제가 오늘은 한 이틀간에 걸쳐 제가 공부한 과연 그 법화경, 불교의 기본 경기인 법화경에 대해서 과연 현재와 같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종교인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진정한 종교인인지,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지난번에 반야심경이나 또 금강에 대해서 저희 생각을 말씀드리고 있고, 법화경에 대해서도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우선 자세히 내용을 볼까요? 이렇습니다. 법화경은 내용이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뭐 말을 하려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틀에 걸쳐서 설명을 하는데 종교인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하는 차원에서 과연 우리 종교가 제대로 제대로 구실을 하고 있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법화경의 기본 사상을 따져보면 회삼귀일이죠. 회삼귀일. 회자는 이때 모일 회자입니다. 모일자. 결국 삼성이 결국 하나로 모인다, 집합한다. 그런 의미죠. 이 삼성은 바로 성문, 연각, 보살인데, 성문은 뭐냐면 부처님의 말씀을 들을 성, 듣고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런 의미고, 연각은 독자적으로 부처님 말씀 없이 깨닫는 거죠. 그런데 보살은 위로는 깨달음을 얻고 아래는 그 중생을 구제한다는 그런 보살입니다. 결국 성문 연각은 소성을 뜻하고 보살은 대성의 사상의 기본인데, 결국은 법화경을 감아보면 제가 뭐 다른 분은 법화경에 참 좋은 경이라고 무궁한 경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법화경을 몇 번이나 읽어도 결국은 법화경은 뭐냐면 내용을 읽어보면 부처님의 진리는 결국 유명한데 중생이 모르니, 중생들이 모르니 제발 나의 말을 믿어달라, 뭐 그런 저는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 일곱 가지, 결국 부처님은 일곱 가지 비유를 들면서 여기 일곱 가지 비유가 법화칠류라 하는데, 뭐냐면 여기 중에 화택류, 궁자유, 약초유, 화석류, 의제유, 계주유, 의자유가 있는데, 유자는 다 비유할 겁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이 일곱 가지 비유 중에 오늘 간단하게 다음은 법화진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오늘 맛배기로 화택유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제가 법화경을 공부하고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화택류인데, 이 화택류를 설명하기 전에 법화경에 설명하는 장소 제가 인도의 책을 다녀왔는데 그 모습을 우선 한번 보고 또 나머지 계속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우선 가보면 여기가 법화경을 설법한 장소인데 제가 여기 올라가기 위해서 힘들게 올라갔죠. 그쵸? 올라갔는데 여기 보면 또 이런 장면도 나오네요. 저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이같이 법화경 설법 장소에 많은 사람이 모였다. 제 모습이 바로 여기 있네요. 그쵸? 또 다른 사진을 한번 보면 저 좀 더 가까이 뭐 피곤했는지 뭐 이랬습니다. 많은 사람이 외국인도 많이 모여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야 법화경 강의도 읽고 마침 저도 또 나오는 장면이 나오는데 또 다른 모습을 보고 법화경 설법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그때 왔던 스님들과 단카스를 찍었는데 뭐 그렇습니다. 바로 법화경 장소 아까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근데 제가 또 무리하게도 또 이 법화경 설명한 장소에서 동영상을 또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한번 볼까요? 자, 사실 그렇습니다. 자, 뭐 나머지 사람들이 이렇게 독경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고장이
사실 그렇습니다. 예, 많은 사람이 대중들이 모인 장소에서 제가 혼자 나와서 이렇게 독불장군으로 혼자 이렇게 참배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저희 행동이 잘했는지 좀 지금 생각해 보면 좀 아이러니컬합니다.
법화경 설법 장소도 생각해서 이와 같이 Love without knowledge, 지식이 없는 사랑과 비판을 받으면
그래도 저는 그래도 한번 여기가 바로 부처님이 법화경을 설법한 장소이기 때문에 또 그냥 예를 한번 표시를 한 것뿐입니다.
강의가 참여를 하고 있지만 할 수 있는 출산 정상에서 많은 사람이
현재와 같이 오늘날 이런 코로나19 사태 때 과연 이렇게 행동을 내가 만약 했다면
이런 행동을 하는 모습이
좀 지탄을 받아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좀 애매합니다.
경을 설명하는
계속 보실까요?
조금 많은 사람이 너무 많이 모였죠, 그렇죠? 이 모인 상황에서 내가 하나하나 뭐 동서남북을 해서 깨달은 그때 법화경을 깨달은 내용을 지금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 조금 그런 대목을 나옵니다. 스님들은 한국에서 스님이 열심히 또 법화경을 일부를 낭송하고 있고 좀 그렇죠. 좀 저도 뭐 여기 행동한 거에 대해서 저는 뭐 특별하게 뭐 언급하고자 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저도 하나의 종교인으로서 현재 가보면 많은 깨달음을 또 얻을 수는 있겠다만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결국은 법화경에서 말하는 것은 결국 삼성이 하나로 일성으로 귀결을 한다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화택류에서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보면 화택, 지금 어떤 집이 불타 있는 거죠. 집에 어떤 불타가 집이 있는데 집이 불에 타가 있는 거죠. 불에 타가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애들이 여기서 놀고 있다는 거죠. 아버지가 집에 돌아와서 보니 애들이 불타는 집에서 나오지 못하고 여전히 애들끼리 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버지는 애들한테 이런 제안을 했죠. 세 가지 놀잇감을 주겠다. 양으로 이끄는 수레, 또 사슴으로 이끄는 수레, 소로 이끄는 수레를 줄 테니 야야 나오너라. 애들은 야, 장난감 수레를 준다고 하니 드디어 나왔다는 거죠. 나오니까 달라고 하니 아버지는 뭘 줬냐면 세상에 너무나, 너무나 없는 희귀한 흰소가 이끄는 바로 그런 수레를 줬다는 거죠. 자, 여기서 설명할 수 있는 부처님은 바로 아버지는 바로 부처의 이런 거고, 여기서 세 가지 수레, 바로 양, 사슴, 소는 바로 삼성을 뜻하고, 바로 수레 흰소가 뜻하는 것은 일성이라는 거죠. 뭐냐면 일성은 우리가 이 당시에 부처님이 살아계신만 하더라도 부처님의 제자들을 성문이라는데, 자기네들은 온갖 다 깨달아도 결국은 부처님이 될 수 없다. 깨달은 부처님의 경지까지 깨달을 수 없다고 느낀 거죠. 그러자 부처님은 그때서 수보리 존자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그 사리불한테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거죠. 누구나 다 깨달을 수 있다. 즉 일성에 이를 수 있다. 일성에 이를 수 있다. 부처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한 거죠.
자, 이 법화경 사성이 어떻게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 제가 좋아하는 그 불교 경전 중에 우리 아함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함경 보면 이런 구절인데 뗏목의 비유를 혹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뗏목의 비유를 많이 그 말씀을 많이 들어본 건데 이런 내용입니다. 뗏목의 비유란 뭐냐면 아함경에 나오는 이런 개념입니다. 뗏목의 비유가 어떤 사람이 육지에 있죠. 그렇죠? 육지인데 이게 바다고 이게 나중에 섬이란 거죠. 섬으로 있는데 어떤 사람이 바다에 건너서 섬으로 가려 보니 배가 없었다는 거죠. 이 사람이 뗏목을 만들었죠. 뗏목을 결국 만들어서 나중에 뗏목을 이용해서 섬에 들어간 거죠. 들어가니까 그럼 이 들어간 사람 어떡하냐? 이 뗏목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신 거는 어리석은 자는 내가 뗏목을 덕택으로 뗏목을 덕택으로 섬에 건너왔으니 얼마나 귀중하냐. 그래서 이 뗏목을 가슴에 품고 머리에 이고 섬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했고, 어진 이는 내가 비록 뗏목 때문에 들어왔지만 다른 사람도 이 뗏목을 이용하고 다시 육지로 건너가야 되지 않냐. 내버려 둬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는 이 뗏목의 비유를 참 좋아하는데 무슨 의미냐면 이런 내용이죠. 현재 우리가 많은 정치가 있어 문제되고 있는 것이 뭐 대통령만 되면 여러 가지 참 존경받지 못하고 다 내려오잖아요. 그 이유가 보면 대통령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고를 받았잖아요. 근데 노고를 받은 것에 대해서 그 사람들 등용을 하다 보니 계속 피해를 일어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뗏목의 비유만 알았다면 본인이 비록 대통령이 됐다면 주변인들에 대해서는 현재 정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법화경을 공부할 때 이와 같이 뗏목의 비유처럼 그럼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구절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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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아봐도 일상생활에서 사용 쓰임새 있는 말은 한마디도 저는 발견을 못했다는 겁니다. 법화경의 7가지 비유가 각각의 내가 다음에는 또 설명을 제가 다음에 설명하겠지만 화택유, 궁자유, 약초유, 화석유, 의지유, 계주유, 의자유 하나하나 되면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주옥 같은 말도 하나의 비유 내지 방편으로 설명을 하는 것뿐이지 사람한테 참다운 삶을 살으라고 가르친 건 없더라고요. 결국은 내가 느낀 거는 이제까지 다른 경전에서 말한 아음경이나 금강경이나 화엄경이나 같은 말들이 다 여러분들의 근기에 맞게끔 내가 다 요 속에 숨겨져 있는 말인데 어리석은 중생들은 그런 내용을 본다. 아까 바로 화태규는 거죠. 어리석은 중생들은 내가 한 말을 모르고 그저 놀기만 놀고 있으니 내가 또 다른 비유로 이 중생을 구제를 한다. 그런 이야기만 쭉쭉 공자유호 약초에 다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참 법화경 사성의 참 너무나 묘한데 뭐 저는 뭐 다른 사람의 생각에 느낀 그렇습니다. 아무리 법화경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하나의 비유만이라도 부처님의 말씀은 위대하다는 것만은 저는 뭐 명확한데, 다만 법화경 주 내용은 본인 말이 최고다. 본인의 말이 중생들은 깨달아라, 그런 뜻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참고로 왜 이 여기 나오는 남묘호렌 개교를 왜 제가 설명을 해놨냐면, 일본의 니치라는 사람이 1222년에서 1282년 살았는데, 이 사람이 바로 법화경에 빠진 사람으로서 남묘호렌 개고가 남역호렌 개고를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렇죠? 한국에서는 한국에서 또 가끔 가다 보면 유명한 뭐 그다음 큰 건물, 웅장한 건물 보면 한국 SI라고 뭐 울산에 있고 서울에는 뭐 구로동에 본사인데, 원뜻은 소카 뭐 이름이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카카이 인터내셔널. 그런데 소카 카카이 인터내셔널 말은 소카가 이게 참가라는 뜻이래요. 학회는 배우는 모임, 즉 창조 있는 가치를 배우는 모임이다. 근데 니치레는 뭐냐면 우리가 남묘호란 계고만 외쳐도 커다란 깨달음을 얻는다. 남묘호란 계고가 다른 말로 하면 나무묘법 열화경이다. 그런 뜻이죠. 나무란 말은 귀한다는 뜻이거든요. 묘법은 묘한 법, 즉 최고의 가르침이고, 열화경은 바로 연꽃이란 거죠. 연꽃이 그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연꽃이 피는 걸 보면, 시궁창에도 흙탕물에도 연꽃이 피면 아름답잖아요. 연꽃이 하나 딱 보면, 어디 연꽃이 피면 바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같이 우리가 여기서 법화경은 바로 이 뜻은 여기서 따온 거죠. 그렇죠? 나무묘법연화경 바로 해서 법화경인데 나무란 바로 기한다. 이 나무묘법연화경을 남묘호렌게고라 그렇게 일본식으로 표현하면 그런 거죠. 니체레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남묘호렌게고만 외치면 커다란 뭐 깨달음을 얻는다. 이분이 실제로 그랬답니다. 어떤 산에 가서 꼭대기에서 뭐 남묘호렌게고로 외치니까 제가 모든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죠. 여기 비탄 사상이 우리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그 원효 사상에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원효 사상에 보면 이 부처님 말씀이 너무나 너무나 어렵고 방대하니 일반 중생들은 어떻게 깨달을 건가 라고 하니까 원효대사는 그러면죠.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만 외쳐도 결국은 깨닫고 뭐 천당에 극락에 간다 라고 그런 사상에서 이 사람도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여기에 본을 받았어. 아마 바로 나무 묘법 열화경, 나무 묘법 열화경. 지금도 그 창가학회 가보면 뭐 거기서 항상 외치는 게 그 주문으로서 남묘호랑개고 나무호랑개고 나무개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나무 묘법 열화경이다 라고 그 풀이를 할 수 있는데, 나무 묘법 열화경, 나무 묘법 열화경이라고 과연 한다고 한들 한동 한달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지금 이렇게 오늘 법화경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그것도 바로 그겁니다. 네. 왜 법화경이 불교에 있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전파되고 지금도 현재 우리 불국사 보면 법화경의 사상을 하나의 표시한 건데 청운교 백운교라고 보면 돼. 그런 것 같아요. 뭐 불교 부처님 말씀이 아주 방대하니 그냥 부처님이 형상만 지어도 복이 온다는 그런 하나의 구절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2020년 2월 24일 영동달 2월 초 하루입니다. 뭐 종교에 가진 분, 뭐 불교나 기독교나 어떠한 분 뭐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지식이 가미되지 아니한 사랑, 지식이 가미되지 않은 종교. 원래 종교는 최고의 가르침인데요. 최고의 가르침인데 이제까지 종교가 하는 거 보면 다 기도만 하고 왔죠. 기도, 기복신앙, 내가 어려우니까 그 당시에는 과거의 시대는 내가 어려우니까 어떻게 도움을 받을 방법이 없으니 무조건 나한테 복을 달라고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자꾸 절만하고 나한테 도와달라 얘기를 했겠죠. 근데 제가 법화경을 공부한 내용에 의한다면 법화경은 부처님께서 내가 말한 진리가 최고이니 내가 가르침을 이제까지 말한 것을 믿고 따르라. 그러면 결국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내가 이제까지 방편을 한 것뿐이니 그런 방편으로 깨달을 수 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결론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하고 다음에 법화 칠류 아까 말씀드렸죠. 일곱 가지 비유를 하나하나 제가 또 재미나게 설명을 하고 마지막 결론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동달 2월 초 하루입니다. 귀신이 신의 세계가 신들이 인간의 난에 출현을 해서 여러 가지 복을 주고 한편은 인간들을 테스트한다는 그런 날입니다. 영동달 맞이해가지고 이번 2월 영동달 잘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굳이 의식을 안 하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식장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식장원 아는 것이 곧 병이다 말하는데 영동달 모르는 사람은 그냥 다 지나갑니다. 그냥 마음속에 혹시 무슨 병고가 있었다면 아, 내가 좀 더 크게 공부하라는 걸 알고 크게 공부하는 걸 알고 한 번쯤 내 주변을 살펴보고 내가 어떤 어려움이 왔다면 내가 뭐 때문에 어려움이 오는지 한 번 정도 살펴보라는 거죠. 우리 학교 다닐 때 시험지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시험지. 우리가 시험지에 시험 풀고 나서 테스트 해보면 뭐 틀린 것도 맞는 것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틀린 부분을 다시 공부를 하듯이 혹시 음력 2월달 모르는 사람 그냥 넘어가고 안 뭐 어떤 빙고가 있다는 뜻은 한 번쯤 삶을 뒤돌아보라 그런 뜻입니다. 자세한 영동달에 대해서는 아까 우수와 영동달 제 영상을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법화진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